깊은 숲속에 내기에 이기면 소원을 들어주는 흰 도깨비가 살았다. 그에게 상처투성이의 소년이 찾아왔다. 소년은 도깨비에게 힘겨루기 내기를 걸었다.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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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면서도 매일같이 도깨비를 찾아왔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도깨비는 소년이 제 아비에게 끌려오는 것을 보았다. 그제야 그는 소년의 몸에 가득했던 상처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를 알게 되었다. 내기를 하고 싶다. 도깨비 앞에서 나비는 소년에게 힘겨루기 내기를 시켰다. 소년은 처음으로 도깨비를 이겼다. 아비가 말했다. 내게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가져다 줄 소원을 빌어라. 그래서 소년은 소원을 빌었다. 그의 소원을.